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마입니다. 자, 날씨가 본격적인 무더위 여름을 알리고 있습니다. 자, 습도도 상당하고 열대야가 벌써 왔네요. 자, 다들 건강관리, 컨디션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파이팅 넘치시는 하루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백조, 백조가 투입되는 정책 뭐죠? 그렇죠. 백조가 투입되는 에이아이 정책, 소버린 에이아이 정책. 자, 오늘은 우리가 이 정책에 왜 집중을 하셔야 되는지, 종목들 다 올라가고 나서 아, 이런 게 있었구나, 나중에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이 정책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필수 시청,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한다면 이 시장에서 우리 구독자님들 좋은 전략 그리고 기회 막 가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집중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미래 먹거리죠. 소버린 에이아이 정책, 이 정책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알아보고요. 뭔지도 모르는데 수익 내실 수는 없다. 그렇죠? 이 중에서 핵심 수혜주, 대장주 뽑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매매 전략까지 짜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소버린 정책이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새 정부가 들어서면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이 안에 다 여러분들 기회가 있습니다. 이게 다 돈이라고요, 여러분들. 지금 돈 벌기 참 좋은 시기다. 아시겠죠? 이 말에만 집중하셔도 되십니다. 자, 지금 강력하게 미는 게 뭐 있죠, 여러분들? 자, 스테이블 코인 있고요. 에너지 정책도 있고, K 조선주도 밀죠. 경남 중심에. K 배터리, 이차전지 지금 안 좋은데 기술 개발 통해서 경쟁력 갖자. K 뭐 있죠? K 반도체, K 방산, 우리나라 방산 기술력 높여서 수출 하자. 이 많은 정책들 중에서 자, 지금 정부가 가장 많은 돈을 쓰는 곳이 어딜까요? 가장 많은 돈. 여기가 핵심이다, 여러분들. 가장 강력하게 미는 정책에 돈을 가장 많이 쓰겠죠. 여기가 어디냐? 무려 여러분들 백조가 투입되는 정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정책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집중을 하셔야 된다. 그래야 돈 벌어 가시는 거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 소버린 에이아이란 뭐냐? 국가 주도 에이아이 생태계 구축이다. 쉽게 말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데이터, 그리고 반도체, 인프라, 에이아이 모델, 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국가 주도로 국산화하겠다 이겁니다. 남 눈치 안 보고 자, 우리 스스로 만들어 보자. 우리 스스로 만들어 보자. 그 전략이 소버린 에이아이 정책입니다. 자, 미국에 뭐 있죠? 오픈 에이아이 있죠. 자, 중국엔 뭐가 있나요? 자, 바이두가 있죠. 자, 이러한 글로벌 에이아이 주도권에 밀리지 말자. 우리도 에이아이 주권을 자, 이게 핵심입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여러분들? 정말 쉽다. 자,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 이게 왜 중요한 문제냐? 자, 지금까지 해외 기업들이 만든 걸 갖다 썼어요. 어떤 게 있죠?
자, 거대 언어 모델이라든지 그리고 클라우드라든지 그리고 칩셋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 게 아닌 남이 만든 걸 쓰다 보니 어떤 문제가 생겨요? 주권 문제 생기죠. 기술 종속성 문제 생기죠. 너무 크죠. 보안 리스크까지. 자, 한국어 이해도도 떨어지고요. 데이터도 대부분 다 외국 자료고요. 자, 이제는 정부가 직접 나서서 이거를 갈아엎자, 바꿔보자. 그래서 이걸 국산화하자. 그 비용이 얼마다? 백조다. 백조가 투입되는 민, 관, 합동 프로젝트, 합동 거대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하정우 에이아이 미래기획수석, 이 사람이 하는 말 집중해서 봐야 돼요. 이게 다 기회다. 이게 다 투자 포인트. 자, 여기 보시면 외국들은 벌써 이렇게 영국을 비롯해 프랑스, 싱가폴까지, 자, 아랍에미리트도, 인도도, 이탈리아도 자, 이미 다 이렇게 구축을 했다. 자, 다행히도 우리나라 이제 fast follow라도 하자. 다행이다. 아주 중요한 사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업의 핵심 투자 포인트, 우리가 투자를 해야 돈을 버시는 거잖아요. 그쵸? 핵심 투자의 포인트는 뭐냐? 자, 에이아이 반도체 국산화 목표를 하고 있죠. 글로벌 점유율 이십 퍼센트. 그리고 한국어 특화 모델이 필요한 만큼 여기 시장은 우리 국내 기업들한테 유리한 투자 환경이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이거 클라우드, 공공 클라우드 전환율 구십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다. 그리고 이 안에서 우리가 핵심 수혜주 한번 찾아보자. 데이터 학습하는 플랫폼, 그리고 에이아이 보안 솔루션을 갖춘 회사. 이런 회사에서 우리가 이번 투자에서 기회를 잡아 보시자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 왔다 이제. 여러분들 이제 계좌가 빨갛게 물들기 시작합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죠? 테마로 접근할까요? 이슈가 있을 때 올라가고 재료 소멸되면 떨어지는 이런 테마가 절대 아닙니다. 왜? 정부가 정책을 통해 지원을 해주는 확실한 시장이다. 백조가 투입되는 엄청나게 거대한 시장이다. 아, 이게 무슨 말이에요? 확실한 시장이란 뜻이겠죠. 국가 전략 시장이다. 그러면 이 축을 따라서 한번 우리가 투자를 방향을 잡아보자. 반도체에서 인프라에서 데이터로, 그리고 모델로 이 축을 따라서 투자 방향을 잡고, 그러면 그 안에서 어떤 종목, 에이아이 기술력이 있는, 당연한 얘기죠. 여러분들 회사 종목을 분석하실 때 그 회사의 명확한 계획까지도 아셔야 되고요. 이 계획이 정말 허황된 계획이 아니라 기술력이 받침돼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기술을 실행시키고 있는 회사, 그래서 실제로 매출을 인식시키고 있는 회사, 실적에 반영이 되고 있는 회사, 이 프로세스, 종목 분석 프로세스입니다. 여러분들. 테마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확실한 기술력과 실체를 가지고 있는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회사에 투자를 하셔야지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님들께서 수익을 많이 많이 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응용기술, 단순 기대 이런 것만 갖고 있는 코스닥 잡주들 이제는 그만 보시자고요. 그런 종목들이 올라갔다 빡 떨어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기업을 주마에가 뽑아왔겠죠, 여러분들. 참 쉽다, 그쵸, 여러분들? 시장에 정말 많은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백 개가 넘는 회사들 중에서 이 백조 투입 에이아이 정책과 관련해서 확실한 팩트 기반 핵심 수혜주만 이렇게 뽑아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회사들 중에서 넘버원 대장주 뽑아 드릴 거고요. 자, 매매 전략 짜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차트 보시면서 주마에랑 같이 이 매매 전략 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차트 분석 보시기에 앞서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이 방이 뭐 하는 곳이냐면 주마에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종가 베팅방. 종가 베팅이 뭔가요? 자, 전날 변동성이 없을 때 미리 매수를 하고, 그리고 장일 장 초반 등이 나올 때 이렇게 수익을 챙기시는 이 간단한 규칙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종가 베팅방이다. 자, 이 방에 우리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 다 초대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내일부터 당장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잠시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구독자님들 누구나 이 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다. 아시겠죠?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어제가 며칠이었죠? 칠월 일일이었죠. 여러분들 어떤 종목들을 드렸냐? 자, 나인테크라는 종목을 두 시 삼십팔 분에 이렇게 드렸고요. 자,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을 두 시 삼십구 분, 일 분 뒤에, 흥구석유라는 종목을 팔 분 뒤에 두 시 사십칠 분에 이렇게 신중하게 드렸습니다. 제가 이 방에서는요, 이런 종목들을 언제 드리냐? 두 시 삼십 분 이후에 이렇게 종목들을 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재료가 대기하고 있고, 자, 그리고 이렇게 차트, 차트 분석을 통한, 그리고 세력들의 매집이 완료가 돼 있는 이러한 종목들 중에서 제가 주마의 강력한 종가 베팅의 근거가 뭐죠, 여러분들? 그렇죠. 프로그램이라든지 엑스레이라든지 체결 강도 같은 수급 분석을 통해서 수급 점수가 가장 높은 세 종목 이렇게 매일매일 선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돼요? 장 마감하기 전에 잠깐만 들어오셔서 이 종목들 매수하시면 된다. 그리고 다음날 오전에 이렇게 수익을 챙기시는 아주 간단한 규칙으로 운영하고 있는 종가 베팅방, 이 방에 여러분들 초대를 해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들 어제 우리가 왜 매수를 했고 실제로 오늘 수익이 얼마나 났는지 그게 중요하겠죠. 그거 보시고 나서 이 방 들어오실 결정을 하시면 되신다. 아시겠죠? 첫 번째 종목 나인테크죠. 어떤 종목이죠, 여러분들? 나트륨 배터리 국책과제 선정되었죠. 자, 그리고 또 유리기판, 유리기판 기술까지 확보한 회사. 아직 시장 개화기 전이지만 기대감만으로도 충분히 파급력 있게 올라갈 수 있다. 왜? 꿈의 소재니까. 자, 미래 성장 원동력을 이렇게 갖추고 있는 회사. 이 상황에 차트까지 이쁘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자, 수급선 이격 줄이면서 계속 상승 파동 이어가고 있는 회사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 어제 캔들에 집중. 캔들 이름 뭔가요? 단기 이평에 붙이는 삿바형 캔들. 이 삿바형 캔들이 왜 중요하냐면, 자, 이거 십 분 차트인데 여러분들. 자, 추세선을 돌파하는 변곡점 만들고, 자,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와서 상승 추세가 딱 시작되는 시점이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단기 이평, 오이평에 붙여놓는 삿바형 캔들, 이거 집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다음날 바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자, 오늘 바로 여기 신고가 도전을 할 수 있는 자리겠죠. 삿바형 캔들 출현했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에 주포들 수급이 계속 포착이 된다. 여기 엑스레이 계속 걸린다. 자, 그러면 오늘 강하게 들어올려서 신고가 보러 갈 수 있겠구나. 그러면 오늘 강하게 들어올릴 때 매수할 때는 변동성이 강하니 안전한 자리에서 미리 매수를 해야겠죠. 그 결과 장초반 십일 퍼센트에 수익 깔끔하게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종목 한화솔루션. 자, 대형주지만요. 자, 여러분들 종가 베팅, 주마의 종가 베팅 대형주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한화솔루션 대형주지만 이십 퍼센트 이상 우습게 들어올리는 종목. 자, 최근에 악재 있었죠. 아이티씨 이거 투자세액 공제 조기 종료. 자, 여러분들 이거 단기 악재로 반영됐지만 이거 악재 아니에요, 여러분들. 분명히 티피오 사업에는 분명 영향이 있다. 하지만 이거 덕분에 뭐죠? 전력 공급 계약 뭐죠? 이 가격이 상승을 한다. 오히려 호재가 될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중국 관세, 태양광 모듈 관세 얼마 붙여요? 말도 안 되는 관세 삼천오백 퍼센트 붙이잖아요. 이거 반사이익 받겠죠. 한화솔루션. 자, 차트. 자, 어제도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뭐라 그랬죠? 패턴 눌림목 나오면서 전고점 보러 간다고 말씀드렸죠. 그쵸? 자, 수급 체크해보니 이 체결 강도에 따라서 프로그램도 같이 동반돼서 같이 들어와. 강한 체결량 들어오면 프로그램 같이 들어와. 아, 그러면 오늘 전고점 보러 갈 수 있겠구나. 그래서 안전한 자리에서 미리 잡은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초반 오 퍼센트의 수익을 안전하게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아시겠죠? 흥구석유. 자, 우리 구독자님들 잘 아시죠? 재밌는 종목이다. 이 종목 통해서 우리 수익 많이 냈죠? 자, 지정학 리스크 해소됐잖아요. 근데 왜 또 들어가? 자, 이 수급 체크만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거 수익 다 내고 나왔잖아. 그리고 이 수익 뭐죠? 공짜 수익까지 먹고 나왔다. 이 수급 분석을 통해서. 자, 여러분들 제가 이, 이거 공짜 수익 먹으면서 설명드렸던 게 뭐죠? 갭.
갭은 반드시 메워진다. 여러분들 이거 외우세요. 공식입니다. 갭은 반드시 메워진다. 자, 여러분들 여기 갭 또 생겼죠? 여기 메워진다. 만 육천 원까지 시세 한번 나옵니다. 시세 한번 나와요. 근데 아무 때나 들어가면 안 되죠. 메워질 거기 때문에 관심 있게 수급 체크 하셔야죠. 근데 여기 엑스레이 또 걸리죠. 자, 흥구석유 또 걸리죠. 오늘도 걸렸어. 자, 미리 안전한 자리에서 매수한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아쉽게 갭은 메우지 못했지만 초반 팔 퍼센트의 안전한 수익, 아주 아주 안전한 수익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미리 잡은 결과. 여기 갭 메우러 또 가겠죠? 수급 체크 계속 할 겁니다. 이 종목. 아시겠죠? 자, 근데 이 종목 또 강하게 들어 올릴 때 오늘 이렇게 매수하시면 어떻게 돼요? 또 이런 자리에서 물리시겠다. 그죠? 그래서 미리 안전한 자리에서 잡는 게 중요하다. 자, 이렇게 철저한 분석으로 어제 미리 잡아드렸던 종목들 오늘 전체적으로 보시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나인테크 십이 퍼센트 수익 챙기셨죠? 자, 한화솔루션 대형주지만 안전하게 오 퍼센트 수익 챙겼고요. 자, 흥구석유 팔 퍼센트. 오늘같이 장이 안 좋은 날에도 주마에 여러분들 올킬 했습니다. 자, 그만큼 수급 분석이 중요하다. 아시겠죠? 아무 때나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자, 주마에 자꾸 올킬하니까 한 종목에 몰빵하시는 분 계시는데 걸려요. 여러분들 주마의 레이더에 다 잡혀요. 한 종목 몰빵하면. 아시겠죠? 자, 그러지 마시고요. 모든 종목들 다 잡으시자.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서 백만 원씩만 그렇게만 하셔도 오늘 하루 이십오만 원의 수익 챙기실 수가 있었습니다. 아시겠죠? 아침부터 이렇게 수익 내고 나시면 여러분들 오늘 하루 컨디션 정말 무덥고 습하고 짜증나지만 컨디션 엄청 좋으시겠죠. 여러분들 이 주마에 수익 난 거 자랑하는 사람 아니고 이렇게 수익 도움 드리는 사람입니다. 아시겠죠? 행복 전도사 도우미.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수익 난 것만 가지고 말씀드리지 않죠? 어제 유월 삼십일 날 잡은 동양철강, 로킷 헬스케어, 한화솔루션 또 잡았잖아요. 그죠? 이 종목들 어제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십칠일 금요일 날 미리 잡은 바이오비주, 동양철강, 우리기술 이 종목들 어떻게 되었는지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직접 찾아보시면서 이렇게 좋은 기회 봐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재료가 대기하고 있는 종목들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차트가 기술적 분석이 끝난 종목들, 그리고 이렇게 매집 세력들 다 잡아내고 있죠. 자, 이런 종목들 중에서 주마의 전매특허 수급 분석, 자, 수급 점수 가장 좋은 세 종목 매일 이렇게 선정해서 신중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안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계시다라고 한다면 오늘부터는 바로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마에가 운영하고 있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방 들어오실 분들은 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이일팔공 공오팔구로요. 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신다. 뭐라고 보내주시냐? 동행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바로 링크 보내드리고 주마에랑 같이 가실 수 있으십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하시는데 부담 있으세요? 없으세요? 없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입장 먼저 하셔라. 언제? 지금 당장. 아시겠죠? 지금 당장 영상 멈추시고요. 늦은 시간, 새벽 시간 상관없고요. 상단의 번호로 공일공 이일팔공 공오팔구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는데 정말 아름다운 단어죠. 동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입장 링크 받으셔서 바로 주마에랑 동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들 중에서 넘버원 종목 뽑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사실 중장기 접근하실 거면 이런 대형주 가져가시는 것도 좋은 전략이다. 자, 그런데 내 포트에 소형주 하나 담아두고 정말 이 정책과 관련해서 정말 점상행진하면서 파급력 있게 올라가는 모습 보고 싶다. 그러면 이 종목 아시겠죠? 이 정책과 관련해서 정말 파급력 있게 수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잡고 싶다. 그러면 여기 비아이 매트릭스 아시겠죠? 자, 어떤 회사냐? 자, 원래는 자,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전문 기업으로 출범을 한 회사다. 자, 하지만 지금 현재는 생성형 에이아이, 자, low-code 플랫폼, 자, 에스씨엠 솔루션 이런 사업 등을 영위하는 회사. 자, 주요 제품이 뭐냐? 데이터 분석 솔루션인 지매트릭스. 자, 지금 이 제품이 수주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 솔루션 대비해서 가격이 세 배나 비싼데 수주가 폭발하고 있다. 자, 기술력 바탕으로 수익성까지 잡았다. 아시겠죠? 자, 원래 하반기 매출이 올라가는 회사인데 올해는 상반기부터 폭발. 주요 고객이 어디냐? 여러분들 주요 고객 중요합니다. 그게 바로 실적으로 직결되는 거거든요. 주요 고객이 포스코 그리고 공공기관 곳이랑 지금 프로젝트 진행 중이다. 자, 기술력을 추고 있기 때문에 이런 대기업과 공공을 상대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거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좋은 회사인 건 알겠어. 근데 이게 왜 에이아이 정책 핵심 종목이냐? 중요한 거 여러분들 지금부터 나옵니다. 자, 이미 기술력을 바탕으로 국책과제 선정된 기업이다. 중요합니다. 자, 이러한 포스코 그리고 공공기관 공급 현황이 뒷받침되어서 국책과제 수행을 하고 있다. 국책과제 프로젝트가 뭐냐? no-code 기반 이 거대 언어 모델 데이터 분석 툴을 개발했다. 정부와 이렇게 협업을 해서 글로벌 수준의 툴 개발 역량을 인정받은 회사. 자, 여기에다 이제는 중장기 성장 원동력까지 갖췄어요. 뭘까요? 수출형 소프트웨어 경쟁력 갖췄고요.
그리고 비투비 기반 매출이 엄청나게 확대되고 있다. 자, 단기 모멘텀과 이러한 중장기 성장 잠재력 모두 갖춘 회사. 자, 이 에이아이 정책에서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이 회사 비아이 매트릭스 차트 보시면서 매매 전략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같이 보실게요, 여러분들. 자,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 익숙한 차트, 그쵸? 추세 시작점 만드니까 그때부터 빨간 선 필요 없고, 자, 수급선 이격 줄이고 올라가고, 수급선 이격 줄이고 올라가고, 이격 줄이고 올라가고, 또 이격을 줄였죠. 급등 직전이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상승 추세가 시작되면 여러분들 이 파란 선만 계속 보면 돼. 지지받고 올라가고, 깨더라도 저점 이탈 안 하고 올라가고, 깨더라도 저점 이탈 안 하고 패턴 눌림목 만들고, 이격 줄이고 올라가고, 이것만 집중해서 보셔라. 그러면 어디서 매수하냐? 이렇게 이격이 벌어졌을 때, 또 이격이 줄어들었을 때 매수 타이밍이다. 이런 게 다 아시겠죠? 자, 그런 와중에 이 거래량이 동반된 이 기준봉, 이 기준봉 이름 뭐죠, 여러분들? 그렇죠. 매직 캔들이죠. 양키 캔들보다 훨씬 더 향기로운 매직 캔들 발생. 그리고 나서 거래량 어떻게 됐나요? 거래량 죽이고 조용하게 있죠. 여러분들 폭풍 몰아치기 전에 조용하죠? 그럼 내일 당장 폭등 나와도 이상할 것 없는 자리다. 아시겠죠? 자, 에이아이 정책 수혜주로서 시장 주도 섹터에 자, 이렇게 차트까지 만들어 놓고요. 자, 이렇게 매집까지 완료해놨다. 내일이라도 당장 찍 상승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좋은 종목 여러분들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번에 백조가 들어가는 여러분들 정말 큰 돈이 투입되는 정책 중에서도 우리나라 시장뿐만 아니라 전 세계 시장에서 가장 관심 있게 두고 있는 이 에이아이 정책. 여러분들 애플 주가 잘 안 올라가는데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주가 최근에 올라갔잖아요. 시리에다가 에이아이 탑재하잖아요. 그렇죠? 정말 에이아이 여러분들 진짜 관심 있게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백조가 들어가는 에이아이 정책 가장 수혜볼 수 있는 이 비아이 매트릭스 이 종목 통해서 자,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많이 많이 내시길 정말 이 주마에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이 주마에가 자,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선물. 자, 어떤 선물이냐? 아주 파급력 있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 하나 그냥 드릴 건데요. 자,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 진짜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아주 잠시만 집중, 아주 잠시만 집중하시면 된다. 아시겠죠? 자, 종목을 어떻게 드릴 거냐면 제가 영상을 찍어서 직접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영상을 보내드릴 건데 이렇게 종목 보내드리고 이렇게 재료 분석 해드릴 거예요. 재료 분석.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종목을 왜 잡아야 되는지 재료 분석을 해드리고, 자, 이렇게, 그리고 차트 보면서 자, 이렇게 매매 전략 짜드릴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세력들까지 다 잡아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뭐죠? 자, 재료 대기하고 있는 종목들, 재료 더하기, 자, 차트 완성시켜 놓은 종목들, 차트 더하기, 자, 세력까지 다 잡아냈어. 자, 매집.
이 공식 뭐죠, 여러분들? 그렇죠. 폭발이죠. 자, 이런 종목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보세요. 에스케이 이터닉스. 자, 진짜 폭발 나오는지 한번 보실게요, 여러분들. 에스케이 이터닉스 어떻게 됐나요? 자, 결국 소, 세력들 손에 꽉 쥐고 있으니까 결국 이렇게 상한가 가잖아요. 자, 여기서 잡으신 분들, 이런 데서 잡으신 분들 결국 상한가. 자, 여러분들 제가 드리는 이런 종목들요, 그냥 맛보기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들 아니다. 진짜 폭발적으로 세 자리 이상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이런 종목들 드린다. 아시겠죠? 자, 이번엔 어떤 종목들 드릴 거냐? 자, 이번에 드리는 종목 여러분 잘 들으세요. 자, 이터닉스처럼 정책주 아니다. 이번에 드리는 종목은 진짜 파급력 있게 올라갈 수 있는 뭐가 대기하고 있냐면 임상재료 대기하고 있다. 여러분들 이거 시장 가치 일 조, 이 조짜리 아니에요. 그 이상이에요. 엄청 큰 재료 대기하고 있다. 그리고 이거와 관련해서 글로벌 이전 재료까지 대기하고 있다. 이 굵직굵직한 재료 두 개가 대기. 이거 터지면 지금 날아가기 직전인데 지금 매집까지 완료됐고 차트까지 완성해놨다. 자, 보실게요. 자, 오늘자 제가 차트 캡처해놨다, 여러분들. 자, 재료가 터지기 전인데 이렇게 매집이 완료됐다. 차트에 이미 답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임상 전인데 시장 분위기 굉장히 좋아요. 아시겠죠? 자, 두 차례에 걸쳐서 이미 매집 완료. 지금 거래량 죽이면서 숨죽이고 있다. 폭발하기 직전이다. 폭발 직전. 아시겠죠? 자, 구독자님들 이거 빨리 올라타셔야 된다. 지금 이격 줄였을 때. 자, 추세선 아래에서 빌빌거리고 있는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 종목들 이런 거 그만하셔야 된다. 이제는 그런 매매 그만하시자고요. 자, 거래량이 들어왔어. 이미 매집 완료하고 재료를 터트릴 준비하고 있다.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된다. 아시겠죠? 자, 재료가 대기하고 있어. 그리고 차트 완성시켜놨어. 세력까지 매집 완료. 이 공식 뭐다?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주마에랑 같이 가시려면 이 공식 외우셔야 돼. 아시겠죠? 자, 이 종목 매수하실 분 여러분들, 자, 이 종목 매수하실 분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되냐? 자, 우리 구독자님 딱 오십 분만 선착순으로, 아시겠죠? 오십 분만 먼저 선착순으로 먼저 이 종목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위에 번호, 자, 위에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는데 뭐라고 보내주시냐? 자, 매수 두 글자 문자 먼저 보내주시는 오십 분한테 먼저 이 종목 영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주마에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방 들어오시는 분들은 뭐다? 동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 종목 잡으실 분들은 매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신다. 아시겠죠? 일단 몰라, 둘 다 보내주실 분들은 둘 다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오십 분 안에 들면 종목 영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문자 한 통 보내주셔서 정말 올 한 해 큰 수익 날 수 있는 기회 한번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